준비해.
준비, 시작.
오케이, 나 4개 하면 되지?
네. 여섯 개인가요?
5개잖아.
다섯 개인가?
어, 무서워. 오케이, 나 6개.
아파요, 쌤.
나도 아파.
몇 개죠?
3개 했어.
네 개 더 하면 되는 거죠?
3개 더. 아, 4개. 아, 하나만 더, 하나만 더. 오케이, 나 8개 하면 되지?
아, 아파.
9개 해야 돼.
끝까지 부딪히면 못 이기는데.
9개.
화이팅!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오케이, 됐어, 됐어. 나 10개.
끝났잖아요.
11개.
아, 잠깐만요. <laughs>
아, 더워. 찍고 있는 거 맞지?
네.
몇 개죠?
11개. <laughs> 시우, 내가 이긴 걸로 해. 이거 내가 이겼잖아.
아니, 아직 아닙니다.
아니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.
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.
오케이. 나 12개 한다.
아, 아파, 쌤.
아, 나도 손이 아프다, 나는 이게.
저 손이 아파요.
13개, 13개. 포기해. 어떻게. 13개 해, 그래. 포기해. 하나, 1, 2, 3, 4, 5, 6.
왜 웃죠?
포기해. 아, 못 이겨, 너 나와.
아니, 아, 아파요, 쌤.
포기해. 줘. 나 이겼어. 보내줘, 나한테.
와우.